버스 들어오고
가고.
하나 가고 one by one 하자 좀. 그래 빨리 가지. 이게 뭐고 시간 낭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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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사 들어와.
여기 들어와라. 여기 들어와라.
나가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거 난 나가는 줄 알았어.
좀 짜증나는 스타일이네.
그러니까. 이해할 수 없다.
확 기가라. 진짜 민폐구나.
난 됐다. 도착을 했습니다.
됐습니다.
오타쿠 투어 let's go!
Go. 귀여워.
어휴, 귀엽다, 짱구. 밑에 이거 있어, 밑에.
귀엽다. 나 요즘 이런 거 하고 싶어. 이런 거.
그래? 난 그런 건 관심 1도 없는데. 어, 이거 있다, 짱구.
오, 귀여운데?
응, 그 케이스 안에 너 뭐 넣을 수 있대.
약간 빙수 그릇 같은데.
<laughs> 계란.
들어가 봅시다.
이런 감성 좋은데. 이거 속지네.
이거는 스프링 해야 되는 거지?
그래, 이거 사서, 사서.
아, 이거 밑에 있네. 나중에 이거 사가지고 해야겠다. 데키야 봐라.
뭐야?
단다단.
어?
랜덤이래.
뭐 나오는 거지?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코인 선택하고 단말기.
아, 4,000원이었지?
어.
오. 이거 NFC 돼가지고. 하나?
응, 그게 4,000원 코인이네.
어디 넣어? 여기?
여기, 어.
큰 거 나왔으면 좋겠는데?
피규어.
응. 아, 여기 피규어 보인다니까? 아, 이 방향이다. 이렇게.
돌려.
어디서 나와? 아, 여기.
옆에 <laughs> 가챠 처음 한 거 티내지 마.
<laughs> 아, 짜증나! 아!
<laughs> 왜, 뭔데?
이거, 저거잖아. 이거 싫었어. <laughs> 아, 이거. 이거 약간, 삐니야, 심지어.
캔만해.
<laughs> 개별로야.
이것도 이게 돼?
어, NF 뒤에 와이파이 표시 있지.
어.
어.
한 번도 안 해봤다.
본본 가니까 선생님이 알려주더라.
그냥 카라스노 가자. 카라스노.
가라, 스노.
간다.
응.
응?
어? 카라스노야!
오!
어? 괜찮은데 그거?
오, 오, 진짜 이거 배지야. 오, 이쁜데?
어머, 가방에 이거 하면 예쁜데?
아싸, 나는 괜찮다.
아, 그거 할걸.
이런 거 벽에 붙이고 싶다.
나도.
뭐 할 거 있으면 하나 사가자. 우리 벽 방구 좀 해보자. 아, 이거 빼고?
핑크 빼고?
어, 이렇게 다 괜찮은 것 같아.
액션가면 나오면 좋긴 하겠다, 난.
어. 온다, 온다. 왔다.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액션 가면이야.
어? 오늘 왜 이래?
어, 야, 이거 귀여워.
보자, 보자, 보자.
이거 너무 귀여운데?
어, 진짜 귀여운데?
한 번 더 할까? 카드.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오.
아니네, 아니네.
아, 이거네.
그래도 귀엽다.
응. 오호호. 드디어 만난 나의 님. 덴지나 체인소맨이나 아키나 마키마.
말해도 모르겠어. <laughs> 톱니밖에 모르겠어. 체인소맨이 톱니인 건 알겠다.
하나.
아, 약간 민트색인데?
어? <laughs>
가위가 민트야.
힘내나네. 과연 하나, 둘, 셋. 어? 응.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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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다. 어, 치키야, 치키.
아, 그 특기야?
어.
맞네.
<laughs> 치키야, 너 왜 그래?
약분.
이제.
어, 귀여운데?
하나 더 사왔습니다. 과연.
얘 빼고.
아, 야마구치 빼고.
얘도 괜찮아, 나는.
풋 준비할 준비됐다.
얘는 누구야? 아.
응. 둘. 히나타.
괜찮은데?
응.
지금 이거, 이거, 요거 나왔잖아. 솔직히 캔마 아니면 마지막입니다.
라스트 내가 해. 응.
제발, 제발, 제발.
둘.
까꿍! 야, 믿을 수 없다. 믿을 수 없다. <laughs> 나 어떻게 이거 골랐냐.
조금 꺼내서.
안 구겨지게 놓고 싶은데. 과연?